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로마서 5장 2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2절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오늘은 5장 2절의 상반절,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라는 의미에 대해서 강해할 것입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의 축복을 사도 바울께서 로마서 5장 1절과 2절에 세 가지로 가리키고 계십니다. 첫 번째, 의롭다 하심을 여긴 자의 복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갖게 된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최고의 복이요. 이 세상의 모든 복을 다 합해도 Peace with God, 하나님과의 화평과 견줄 수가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복된 사람이에요. 얼마나 복된 사람. 세상에서 아무리 잘 돼도 하나님과 화평이 없는 사람은 사실은 저주받은 인생이에요. 세상에서 볼 때는 여러모로 부족해 보여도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룬 사람은 참으로 복된 사람이에요. 부끄러울 것도 없고 부러울 것도 없는 인생이에요. Peace with God. 이것이 이신칭의 첫 번째 복입니다. 믿으십니까? 두 번째 복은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는 복입니다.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어요. 여기에서 들어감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 프로스아고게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에베소서 2장 18절과 3장 12절에도 사용됩니다. 에베소서 2장 18절을 보시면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본문에서는 들어감이라고 번역됐는데 에베소서에서는 나아감이라고 번역됐어요. 에베소 3장 12절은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느니라. 당당히 나아감이라고 번역되어 있어요. 그때도 역시 나아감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프로스아고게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당당히 나아감, 은혜에 들어감을 우리가 얻었습니다. 이것은 들어감 혹은 나아감이라고 번역된 이 프로스아고게라는 단어는 통행증을 받았다는 거예요. 액세스를 갖게 됐다는 거예요. 통행증. 우리가 뭐 디즈니랜드 같은 데 가도 이게 뭐예요? 하루 동안 쓸 수 있는 통행증을 주죠. 그거는 하루 동안만 유효해요. 맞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통행증을 얻게 됐는데 그 통행증은 당일만 쓰는 게 아니라 이거는 영원토록 쓰는, 종신토록 쓰는 통행증이에요.
이건 한번 발부가 되면 결코 취소가 되지 않아요. 무효 처리가 되지 않아요. 통행증은 있다 없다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통행증은 영원토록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액세스가 여러분과 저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으세요? 이 세상의 왕도 허락 없이 왕에게 윤허 없이 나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죽어요. 죽어요. 이 세상의 황제에게도 동양의 황제든 서양의 황제든 허락 없이 왕에게 나가면 이 암살의 위험이 있으니까 죽입니다. 심지어 에스더를 보셔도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갈 때 에스더가 뭐라고 말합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왕후조차도 윤허 없이 왕에게 나가면 죽어요. 세상 왕에게조차 통행증이 없으면 죽습니다. 그런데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만왕의 왕이신 주께 통행증이 없이 나가면 죽습니다. 출애굽기 19장 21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신측하라. 백성이 돌파하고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께 통행증이 없이 죄인이 나가면 죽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성전 구조를 보시면 제일 바깥에가 이방인의 뜰이에요. 성전 구조를 보시면 그렇습니다. 거기에는 예수님께 성전 청교를 하실 때 동전을 환전하고 그 비둘기를 파는 자들을 거기 상을 엎으시고 내어 쫓으셨잖아요. 거기가 이방인의 뜰이에요. 거기는 이방인들이 드나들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방인의 뜰 그 안쪽이 여인의 뜰인데 거기에는 야트막한 이 담이 전체를 둘러치고 있어서 거기에는 명패가 있습니다. 이방인이 들어오면 죽인다. 그래서 이방인의 뜰에서 여인의 뜰로 이방인이 무단 침입하면 즉결 처분으로 죽였어요. 그게 여인의 뜰이에요. 그리고 여인의 뜰 안쪽에는 이스라엘의 뜰이 있고 이스라엘 뜰 안쪽에는 그 제사장의 뜰이 있고 그 한가운데 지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는 어떻게 됩니까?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1년에 몇 번 들어가요? 한 번 들어가요. 한 번 들어가는데 대제사장이 옷에 뭘 달아요? 방울을 달고 들어가요. 대제사장이 들어갔다가 방울 소리가 안 들리면 죽은 거예요. 지성소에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가요. 근데 저가 죄가 있으면 죽어요. 이게 지성소예요. 하나님께 이방인들은 그 여인의 뜰에조차 못 들어갔어요. 죽었어요. 그런데 마태복음 27장 51절을 보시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라고 말하면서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쫙 찍힌 거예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었던 지성소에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시라도 들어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고 그때 하늘이 어떻게 됐죠? 하늘이 갈라졌어요. 그때 하늘이 갈라졌다라는 그 그리스어와 성소 휘장이 찢겼다라고 했을 때 그 찢겼다는 동사가 그리스도로 동일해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찢긴 거예요. 그래서 하늘이 찢겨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련하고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스데반이 저가 순교할 때 하늘이 찢기고 하늘 보좌 우편에서 앉아 계신 주님을 본 게 아니라 서 계신 주님을 스데반이 봤어요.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이것을 진심으로 믿으시는 성도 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이걸 정말 믿으면 강력한 성도가 될 수 있죠. 이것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아요. 이것이 이 지식이 없거나 이 지식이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 들어오질 못해. 우리의 혈관과 세포와 신경 속에 이 지식이 파고들어야 우리의 삶에 잘 될 때 교만하지 않고 못 될 때 낙심하지 않는데 이 지식이 정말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질 못해요. 그래서 얼마나 쉽게 낙심하고 얼마나 쉽게 자기를 높일 때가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어요. 전적인 은혜로 나아감을 얻었어요. 여기에서 들어감을 얻었으며, 여기서 얻었으며 라고 번역된 그 그리스어가 에스케카멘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에코라는 동사의 완료 시제입니다. 여기서 5장 1절 한번 다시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자. 여기서 누리자라고 번역된 단어 역시 에코라는 동사고요. 들어감을 얻었으며 했을 때 얻었으며라는 동사도 에코라는 동사예요. 우리 번역을 봐서는 이 단어 같은 동사라는 것을 전혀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영어 번역을 보면 둘 다 have라는 동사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have. 하나님과 화평을 가지고 있고 은혜의 통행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To have, echo. 그런데 여기서 들어감을 에스카카멘, 완료 시제로 쓰고 있는 것은 시제가 우리말에서는 크게 중요하게 작용하지 않죠. 우리말은 그런 시제, tense에 대해서 민감한 언어는 아니에요. 한국말은요. 그런데 이 Western language는 굉장히 시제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에스카카멘, 완료 시제가 되었다는 것은 이 통행증이 자 이미 말씀한 바예요. 단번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그게 완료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에게 통행증이 주어졌어요.
그래서 영어 번역을 보면 We have gained access, 완료시제를 번역합니다. By faith, 믿음으로 into this grace, 이 은혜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액세스가 주어졌다. In which we now stand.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가는 액세스가 우리가 이미 gained 했다. 완료적으로 가지고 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칭의는 한 번에 주어진 거예요. 믿으세요? 한 번에 하나님과의 화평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들어갈 수 있는 이 통행증이 단 한 번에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이 뜻은 통행증을 줬다가 기분 상하면 뺏고 기분 좋으면 또 주고 내 행위가 죄 가운데 빠지면 또 뺏고 또 좀 나아지면 주고 이렇게 번복되거나 말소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we have gained access. 우리는 이 액세스를 가지고 있어요. 번복되지 않아요. 믿으십니까? 단번에 이루어진 과정에 칭의는 단번에 영원토록 확정된 지위입니다. 단번에 영구적으로 확정된 지위예요. 믿으세요? 이것이 구원의 확신이에요. 그 칭의는 점에 비유할 수 있어요. 점. 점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칭의는 지위의 변화예요. Status의 변화입니다. 성화는, sanctification은 상태의 변화예요. State의 변화예요. 칭의는 뭐의 변화? 지위의 변화, status의 변화. 성화는 뭐의 변화입니까? 상태의 변화, state의 변화예요. 우리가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칭의를 점에 비유한다면 성화는 과정이기 때문에 선에 비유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정확하게 구별하셔야 됩니다. 칭의는 점에 비유할 수 있다면 성화는 선에 비유할 수 있고, 칭의는 점과 같이 유일회적인 사건이지만 성화는 지속적인 과정이에요. 할렐루야. 우린 지속적으로 성화되는 과정을 겪어요. 때로는 죄를 짓기도 하고 퇴보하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지만 우린 지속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나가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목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가는 것입니다. 누구도 자기 의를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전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의는 자기 의는 다 더러운 옷과 같아요. 그래서 이사야서 64장 6절에 대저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쇠폐함이 잎사귀 같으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이게 이사야가 말하는 바예요.
우리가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왕을 마련할 때, 심지어 우리가 주일에 예배드릴 때도 깨끗하게 옷을 입고 오잖아요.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을 더러운 옷을 입고 가겠어요? 근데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과 같아요. 근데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 주님께서 옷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 옷 가지고는 하나님 만날 수 없다. 내 옷을 입어라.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옷으로 우리를 입혀주세요. 그 옷은요, 변화산상에서 예수께서 변화되실 때 그 옷이 어떻게 변합니까? 이 세상에서 세탁해서 될 수 있는 그런 옷이 아니잖아요. 깨끗한 빛의 옷을 여러분과 저에게 입혀주셔서 우린 빛의 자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옷을 입게 된 거예요. 믿으십니까? 로마서 6장 14절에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법의 관점으로 보시지 아니하고 은혜의 관점으로 보십니다. 법의 관점으로 보면 우리는 죄인이에요. 은혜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은혜로 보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우리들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함과 당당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이것이 두 번째 축복인데, 은혜를 표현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라고 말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 서다라는 말이 사도 바울에게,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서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을 보시면, 갈라디아서 5장 1절 한번 보시죠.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갈라디아서의 주제 성구는 5장 1절이에요. 이게 갈라디아서의 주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Stand firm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Be steadfast. 견고해라. 견고하게 서라. 사도 바울께서는 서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을 보셔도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우리는 복음 위에 서 있어요.
에베소서 6장 13절과 14절을 보셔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라. 그리스도인들은 서야 해요. 그럼 우리는 어디에 섭니까? 어떻게 섭니까? 믿음으로 서요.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서는 사람이고 믿음으로 어디에 섭니까? 은혜 위에 서는 거예요. 믿음으로 은혜 위에 서 있어요. 성도 여러분, 어디에 서 계십니까? 어떻게 서 계십니까? 우린 믿음으로 은혜 위에 서요. 그때만 우리는 요동치 않아요. 믿음으로 은혜 위에 서야 됩니다. 믿음으로 은혜 위에 설 때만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캐톨릭에서는 구원의 확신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성도들 가운데 캐톨릭 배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캐톨릭은 구원의 확신을 가르치지 않아요. 구원의 확신을 정확하게 가르치면 교회와 사제와 성인들의 공덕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연옥의 고리를 가리키는데 결정적으로 방해가 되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에 있어서 철저하게 비성경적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신 은혜에 대해서 확신할 수 없으면 어떻게 십자가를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고 어떻게 십자가를 진심으로 자랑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으십니까? 구원이 확정된 거예요. 구원을 받게 될지도 모르는 게 아니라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확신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정확하게 믿고 그리고 누리고 주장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2절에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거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굳게 서는 것은 사도 바울만의 가르침이 아니에요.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은혜 위에 서시는 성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신의 소유나 자신의 존재 위에 서지 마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위에 서십시오. 그럼 결코 무너지거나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이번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도 이 은혜 위에 서셔서 은혜만 자랑하시고 모쪼록 성도님들과 저의 삶을 다른 성도와 그리고 세상의 사람들이 볼 때 이 은혜를 맛볼 수 있도록, 은혜를 맛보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성도밖에는 없어요. 세상은 은혜를 몰라요. 교회만 은혜를 줄 수 있어요. 교회의 매력은 은혜예요.
교회의 매력은 은혜, 교회의 차밍, 교회의 매력은 은혜. 교회가 은혜가 없으면 매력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교회 안에서 은혜를 찾아보기가 너무 어려워요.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오히려 은혜가 풍성해지는 것이 아니라 율법주의자가 돼요. 그래서 은혜로 보질 못해요. 교회가 은혜가 회복될 때 교회의 능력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한 주간 은혜 가운데 굳게 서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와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